뭐 여러 군데 찾아보시면 내용 증명을 두 차례 보내야 한다는 등 막 여러 가지 조언이 많지만 법원에서 어차피 그 횟수 등을 독자적으로 판단해서 전자소송 접수하면 담당 직원들이 친절하게 몇 번 더 하셔야죠, 한 번 더 하세요, 이렇게 막 얘기를 하니까요. 위 내용을 일일이 기억하실 필요는 없는, 없습니다. 보증금을 반환받아야 하는데 임대인이 통지를 받지 않는가요? 다시 말씀드립니다. 의사표시 공시송달 제도를 고려해 보세요. 하지만 의사표시 공시송달을 마치려면 적어도 한 달 정도 기간이 소요됩니다. 임대차 계약 해지 기간, 그러니까 뭐 종료일이 얼마 안 남았으면 그거 뭐 몇 달부터 몇 달 전까지 통지를 해야 된다면 시간을 넉넉하게 두고서 위 제도를 이용하시기 바랍니다. 이 제도 자체가 만능 키는 아니에요. 그냥 통지만 되는 거지 이 통지가 되었다고 보증금을 반환 받으시는 건 아니고요. 반환 받으시려면 다시 임대차 보증금 반환 소송을 해야 되니까 이러한 부분 다 고려해가지고 판단하시기 바랍니다. 단지 여러분이 통지를 받지 않을 경우 이런 제도가 있다는 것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그 이, 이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. 이건 만능 키는 아닙니다. 감사합니다. 김학재 변호사였습니다.